그러니까 이 온도라는 게 우리 민감하잖아요. 근데 영하 일 도가 되면 어떻게 돼요? 길에 얼음이 얼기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영하 십 도, 이십 도, 저 북한에는 중강진 같은 데는 영하 이십, 삼십 도 뭐 이렇게까지 내려간다고 그래요. 저는 그렇게까지 날아, 내려간 온도는 겪어보질 못했어요. 영하 뭐 한 삼, 사 도, 오 도, 한 십 도 정도는 제가 겪은 것 같-, 같아요. 그렇게만 돼도 막, 어우, 막 살인적인 추위다 그러면서 우리 난리를 치잖아요. 그런데 지구의 온도가 영하 구십오 도까지 떨어진 데가 있대요. 그런데 최고 칠십오 도, 영하 구십오 도까지 있는 우리 지구와는 달리 이 금성은요, 최고 온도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놀라지 마세요. 사백팔십이 도래요. 여러분, 물이 몇 도 되면 끓죠? 백 도면 끓잖아요. 한 팔십오 도, 구십 도 이렇게 되면 손도 못 대요, 우리가. 그죠? 근데 백 도가 되면 물이 펄펄펄펄 끓기 시작하잖아요. 거기 한 이, 삼 초만 담궈도 우리 뭐 입어요? 살이 벌겋게 입고 화상 걸리잖아요. 아, 그런데 최고 온도가 금방 몇 도라 그랬죠? 사백팔십이 도래요. 근데 최저 온도가 얼마냐 하면 이 금성의 최저 온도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영하 사십오 도까지 내려간대요. 이 금성도 영하가 있기는 있나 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지구의 온도와 금성의 온도가 이렇게 극심한 차이가 보일 정도의 실제 계산, 계측이 가능한 온도로서 존재하는 행성이 뭐다고요? 금성이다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샛별이라는 것이 바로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 계측할 수 있고 앞으로는 금성도 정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화성을 정복하기 위해서 우리 사람이 탄 우주선이 화성을 가기 위해서 지금 애를 쓰고 있거든요. 벌써 몇 년 전서부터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화성에다가 우리 인간이 타고 있는 우주선을 타고 인간이 화성에 가도록 한다고 하는 그런 연구가 계속 되어 왔어요. 그래서 올해는 그 계획대로 하면은요, 저 화성에 누가 갈지는 모르지만 옛날에 저 달나라에 처음 인간 최초로 달나라에 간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이 누구예요? 어르신들. 닐 암스트롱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가 한 오십, 육십 년대인가요? 육십 년대 초반에 그 달나라에 우리 우주인이 갔다고 해서 그때는 흑백 테레비였잖아요. 막 테레비에 나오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랬는데 화성에 처음으로 인간이 이제 진출한단 말이에요. 아직은, 아직은 소식이 없어요. 근데 올해 언젠가, 아, 작년이었네 벌써. 작년에 간다고 그랬는데 갔다 소식이 아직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정도로 화성을 정복하는 구체적인 꿈이 있듯이 금성이라는 곳도 우리 인간이 앞으로 정복하게 될 날이 올지 모르겠어요. 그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별, 그게 금성이고 그게 샛별이냐? 라고 할 때는 아직 우리 신학자나 성서 연구하는 사람들이 그렇다! 라고 하고 정답을 내리지는 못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뿐이다 이거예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럼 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일까? 오늘 우리는 베드로 후서를 보았습니다만 이 베드로 후서는요, 처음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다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할렐루야. 제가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대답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되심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택하셨음을 믿습니까? 그것을 믿는가 믿지 아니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가 아닌가 하는 것을 명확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저는 몰라요. 저는 모르지만 여러분 각자의 중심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온전히 택하셨다라고 하는 확신 중에 거하는 분들이라고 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보배로운 존재가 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배가 뭐예요? 보배가 뭐예요? 네, 보배는 보배지요. 보배라서 <laughs> 보배예요. 그래서 저에게도 누가 보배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보배, 보배. 그리고 아마 말지 말을 거예요. 우리 동네에 보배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도 있더만요. 그래서 만나보지는 못했어요. 이름을 보배라고 지은 경우도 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배라는 걸 찾아봤어요. 제가 그 말을 여러분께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제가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보배.
아주 귀하고 소중한 물건, 그게 뭐라고요?
왜?
보배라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오늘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을 불렀지요. 거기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그랬어요. 그러면 뭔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실 때 그 귀중한, 대단히 귀하고 소중한 물건을 찾으신다 이런 말이잖아요. 제가 좀 전에 보배를 얘기하기 전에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보배이십니다 그랬지요? 얘 이 목사 양반 참 사람들은 물건 취급하나, 이 날더러 뭐 물건이래. 우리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보배는 물건이다 그랬으니까, 소중한 물건을 보배라고 하니까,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보배요 그랬으면 당신은 하나님의 나라의 소중한 물건이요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은 물건 취급하려고 여기에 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배라는 말을 또 한번 깊이 찾아봤어요. 보배, 아주 귀하고 소중하여 꼭 필요한 사람이나 물건 따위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보배라는 말이 뭐예요? 아주 귀한 물건이기도 하고 아주 귀중한 사람을 일컬어서 하는 말이 보배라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보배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서 그렇게 소중한 귀중한 사람이십니다. 이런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께서 오시게 될 때 그렇게 소중한 보배 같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찾으신다는 얘기예요. 아멘.
음.
제가 반지를, 멋있는 반지를 끼웠어요. 제가 결혼한다고 반지를 누가 선물을 해주는데 이 선물을 그냥 보석상에 가서 산 것도 아니고 그 보석을 직접 만드는 사람이 저를 위해서 일부러 반지를 손가락에 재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직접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 금가락지에다가 큐빅을 받아, 박아가지고 제가 십자가를 하나 박아주세요 그랬거든요. 그래서 십자가를 새겨가지고 큐빅을, 비치죠, 비치? 비치를 가지고 큐빅을 십자가를 만들어가지고 반지를 만들어줬어요. 이게 결혼 반지를. 야, 이거 귀해요, 안 귀해요?
예.
얼마나 귀하겠어요. 그것도 두툼하게 큼지막하게. 여러분 이거 끼고 다니겠어요? 안 다녀야 되겠어요? <laughs> 두 가지가 나와요. 어떤 사람은 끼고 다닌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너무 귀하니까 감춰놓고 다닌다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찍어 다녀.
<laughs> 끼고 다녔을 것 같아요.
몇 번은 그러다가 이게 하도 귀하니까 못 끼고 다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집에다가 고이고이 모셔놨죠. 아, 그런데 어느 날 목욕을 하러 가는데, 주일 예배 들어가기 전에 목욕을 하러 가는데 그날따라 왜 이렇게 반지를 끼고 가고 싶어요? 그래서 반지를 다 끼고 갔어요. 걔 가서 목욕을 신나게 하고 왔어요. 집에 왔어요. 어라, 허전해. 이거 어디 갔을까요?
빠졌어.
이런 멍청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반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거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창피한 이 얘기를 고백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잘 들어보세요. 이 반지 이거 귀해요, 안 귀해요? 귀하잖아요. 이게 값이 있든 없든 하다못해 구리 반지라 해도 이 반지가 나에게 주는 의미는 뭐예요? 결혼을 위해서 사랑하는 여인과 하나가 됐다고 하는 표시로 이렇게 주변에서 만들어준 표식이에요. 이거 귀해요, 안 귀해요?
네.
돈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이 반지 자체가 귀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
그런데 이걸 뭐 하다가 빠뜨렸어요?
음.
별수 없이 목욕하다가 빠뜨려 버렸어. 이거 멍청한 일이에요? 똑똑한 일이에요? 이렇게 멍청합니다. 사람은 이렇게 멍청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 나 멍청하다. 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잘 들어보세요. 사람은 이렇게 멍청하게 귀하고 값진 것을 나도 모르게 빠뜨려 버릴 수도 있어요. 이거 없다고 우리 결혼이 무효됩니까? 이거 없다고 해서 사랑이 사라집니까? 이거 없다고 해서 우리가 못 삽니까? 이것은 중요한 것이면 틀림없지만 없다고 해서 이것이 전부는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가 택한 나의 백성이다. 너는 나의 소중한 보배다. 인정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우리가 잘 간직하고 있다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사랑하는 아무개야 부르실 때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응답할 수 있어야 할 우리가 사랑하는 아무개야 불렀는데도 대답을 안 해요. 사랑하는 아무개야, 아무개야 부르고 또 부르시는데 응답을 안 해요.
이거 하나님 어떻게 생각할까요? 괴로우실까요? 안 괴로우실까요? 괴로우세요. 아담과 하와라고 하는 존재가 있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죠? 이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셨어요. 모든 것을 주시고 네 마음대로 해라. 그런데 하나만은 하지 마라. 근데 그 하나만 하지 마라는 그것을 어겨왔어요. 그것이 양심의 가책이 되어서 부끄러워서 숨었을 때 그들에게 아담아, 아담아 부르셨어요. 대답을 못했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안타깝게 부르셨지만 아담이 숨어 대답하지 못했을 때 재차 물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아담이 뭐라고 대답했어요? 내가 부끄러워서 숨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부끄럽다고 하는 것을 말할 수 있다는 것도 복일까요? 아닐까요? 복이요. 내가 잘못한 것을 인정할 수 있다는 거, 그거 복일까요? 아닐까요? 그것도 복이에요. 내가 지은 죄를 회개할 줄 모르면 그거 복일까요? 저주일까요? 복과 저주가 딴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형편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죄인들이 회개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그들만이 아니라 오늘 나도 하나님 앞에서 내 부족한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신 것에 대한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후서는 전반부에 보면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뒤에 십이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를 보시면 네 가지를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항상 너에게 이것을 생각나게 하려고 했다 했어요. 다시 말하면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서두에 여쭤본 게 있지요. 그게 뭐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여쭤봤죠? 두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심을 믿습니까? 여쭤봤죠? 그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아멘 그랬지요? 아멘 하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꼭 붙잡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 이거예요. 베드로는 그 당시에 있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들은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내가 이것을 여러분에게 얘기해 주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로는 또 여러분들 가운데 이것을 알지 못하고 깜빡 잊어버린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내가 이것을 일깨워 주려고 내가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그랬어요.
제가 두 번째로 묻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선택해 주시고 택해 주신 분인 줄 믿습니까? 했을 때에 아멘 하시는 분도 있지만 미처 아멘 못하고 어영부영 하신 분도 있었을 거예요. 있었다면 다시 한번 묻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시고 택하신 줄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택해 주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두 번째로 일깨워 주려고 내가 이 편지를 썼다, 이 이야기예요. 세 번째로는 뭐래요? 그러면 내가 나의 장막을 벗어날 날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그랬어요. 내가 지금 이 나이에 이 시점에 너희들에게 이것을 자꾸 깨우쳐주고 너희들이 택함 받은 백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내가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육신의 장막을 벗는다는 게 뭐예요? 다 아시죠? 네. 여러분 자녀손들에게 이야기해 줄 이야기가 뭐가 있습니까? 야, 너 어디 가면은 내가 거기 돈 얼마 넣어놨어. 그거 잘 챙겨잉? 야, 저기 어디 가면은 저기 금붙이 몇 덩이인데 그거 잘 챙겨잉? 그런 이야기입니까? 그런 이야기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그거 얼마나 중요해요. 그거 얘기 못 해주면 자녀손들이 가질 수 있는 거 못 가지니까 그거 손해예요, 손해가 아니에요? 손해잖아요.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그 중요한 문제예요. 여러분 의식이 있을 때 자녀손들에게 잘 얘기해 줘서 기왕이면 여러분 자녀손들이 혜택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근데 잘 들어보세요. 그런 건 얘기해 줬는데 너 이 아비는 육신의 장막 벗고 우리 본향으로 가는데 너도 예수 잘 믿고 나와 같이 천국에서 만나자. 그 얘기는 금은과 수십억 수억의 돈과 바꿀 수 있어요? 안 바꿀, 바꿀 수 없어요?
없어요.
사람들은 얘기하죠. 아이고, 난 그게 더 좋다. 나 그걸 받고 싶어. 보이지도 않는 신앙, 아이고 그거보다 나는 돈 좀 더 가지고 싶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택함받지 못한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받은 사람은 금과 은은 내게 없을지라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부름받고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된 그 은혜에 대해서는 그 어떤 것에도 빼앗기지 않은 믿음을 소중하게 여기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야기해 주셔야 할 여러분의 자녀손들에 대한 이야기는 뭡니까?
너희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 받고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온전히 살다 천국에서 만나자. 할렐루야.
아멘.
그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요, 십오 절을 보니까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가 지금 생존해 계신 분 얼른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수고스럽지만 한 번만 더 저하고 같이 해요. 여러분 가운데 아버지 어머니가 지금 이 세상에 안 계신 분 손 들어보세요. 다 손 들어야죠. 다 손 들어야 손 내리세요. 저도 아버지 어머니가 안 계세요. 다 가셨어요. 어디 갔어요? 응. 아버지 계신 곳에 가셨어요. 여러분도 저도 언젠가는 이 땅에서 다 떠나요. 어딜 떠나요? 이 땅을 떠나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내가 떠난 후에라도 내가 너희에게 해준 이 이야기가 너에게 남아있기를 내가 원하는 마음에서 이 편지를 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땅을 떠난 이후에 여러분이 이 세상에 아니 계실 때에라도 여러분을 기억하고 여러분을 생각하고 여러분을 추모하는 여러분의 후손들이 생각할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이었다는 사실을 그들로 하여금 알게 해주는 것. 이거 소중한 사람일까요? 시원찮은 사람일까요? 여러분, 그런 소중한 천국의 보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보배들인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떻게 하겠어요? 다 찾으시겠어요? 안 찾으시겠어요? 찾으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단 한 사람도 주님 오실 때 여러분 잃어버리고 놓쳐버리고 찾지 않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아무개 아무개 아무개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었어. 어디 있느냐? 여러분의 이름을 다 불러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보배로서의 자기 이름 부릅시다. 시작! 박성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만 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보배, 자기 이름이 뭐라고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박성수입니다. 할렐루야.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